안녕하세요. 승연이, 음. 안녕하세요. 승연이 기백 승연입니다. 오늘은 백이나 스테이지 타워입니다. 왜 이렇게 다 올라가고요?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뭘. <laughs> 이거 원래 쉽잖아요. 이거 먼저. 오, 이 친구 지금 이거 못한대요. 어? 아, 이거 하면 되지. 친구도 이거 못해? 빵집이네. 어, 그냥 한 거였어요. 또, 어, 그냥 뛰어가는 건지, 어, 백이나 제작자도 있다. 친구들, 여기 투명한 곳으로 가면 안 돼요. 그러면 처음으로 갑시다. 만약에 제가 보여줄게요. 만약에 처음으로 갔어요. 그러면 죽으면 됩니다. 아니면 이걸로 하면 괜찮습니다. 자, 친구들, 이거 죽은 걸로 하면 빨리 가집니다. 으아! 친구들, 이거 이 친구들. 아, 이거 뭐야. 순간 죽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백일 스테이지 타워 유행이 아니겠죠? 흠. 아이! 올라갈 때마다 떨어졌어. 흑흑. 아이고, 저 다 틀리게 하면 안 되는데. 친구들, 빠방! 빠바방! 빠방! 아이고. 친구들, 이거 너무 아쉽죠? 아이고. 이거 갑시다. 아, 친구들 저 무서워요. 아이고. 저는 왜 이러죠, 이거? 아이고, 아, 저, 저, 저기, 이거 무서운데요? 아이고. 왜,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잘 안 되는데요. 반대쪽으로 하면 돼요. 아. 아, 빨리 가요, 친구들. 친구들 왜 아무도 안 가죠? <laughs> 웃기네요. 갑시다. 망강. 빠방. 친구야, 너 왜 이렇게 못해? 이거 헤어리 점프잖아. 친구야, 이거 헤어리 점프잖니. 친구들, 이거 헤어리 점프 엄청 쉽던데요. 지난, 지난번에 저 엄청 긴 거 헤어리 점프 한 적 있어요. 와! <laughs> 꿀꿀꿀꾸다. 근데 아름, 아름님 거 너무, 너무, 너무 어렵네요. 백일, 백일님 거는, 어, 어, 줬는데요. 아, 아, 뭐야! 지금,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아! 친구들, 이거 너무 힘든데! 빠방! 어, 됐다.
여기까지 올라가자. 친구들, 그냥 가면 되죠. 이건 그냥 갑니다. 허이, 베기너 스테이지. 허이, 허이, 쭉쭉 갑시다. 간다. 이야, 예, 우와, 세모다. 넓은 세모. 올라가. 아싸. 올라가. 올라간다. 와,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 응? 왜 꼬닥한 건가? 어, 너무 흔들려요. 와! 와! 오, 너무 어려워. 근데 이거 너무 쉽잖아. 아유, 아! 친구. 야, 친구야, 너 말 잘 들려? 친구가 안 들린다는데요. 흠. 십구 층. 이렇게 점프합시다. 친구들. 무슨, 아니, 무슨, 저한테. 어? 여기서 그냥 가면 죽지 않습니다. 오, 잠깐. 근데 베기너 스테이지 너무 높은데요? 그래도 한 번 더 올라갑시다. 하이! 그래. 잘한다. 난 잘해. 에! 으악. 너무 무서워요. 응. 너무 무섭다. 그냥 갑니다. 갑시다. 아! 그냥 갑니다. 호이. 호이. 아, 이거 얇은 거는 그냥 가면 되죠. 호이. 묘. 호이. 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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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친구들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어이, 친구도 왔다. 안녕. 친구야, 뭐 여기도 와. 아이고. <laughs> 이거 왜 이러죠? 너무 힘들어. 아이고. 이거지? 아이고. 이것 때문에 잘 안 되네요. 아니, 이거 너무 시시한데. 제가요. 이거를 조심해야지. 봐, 나를, 날 봐. 이렇게. 봐봐. 됐다. 이십삼 층 됐지? 날 봐.
그냥 가면 된다고. 하지만 삼십일 층, 삼십 층 돼야 돼. 뭐? 어? 점프할 수 있나? 왜? 그냥 간 거였어? 아닌데? 아! 하! 아이고. <laughs> 이거 웃기네. 아! 한 번에 죽는 표정. 아. 차근차근 못한다. 아! 어, 이 친구 몇 가지 왔다고? 뽁뽁이! 얌얌얌. 그냥 간다! 뽁뽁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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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응? 아이고. 이렇게는 못 간다니까? 그만 갔는데. 안다. 어이! 아! <laughs> 웃기네. 어? 너무 신기해. 유행이다. 어, 왼쪽. 어, 헤어리 점프다. 깍두기들이 이긴걸요? 걸프구나. 아이고, 헤어리 점프도 막 못합니다. 아니, 이거 그렇게 어려운 헤어리 점프 왜 만들어요? 빠박, 빠바바. 사냥, 자사사, 자사사, 아, 사사사, 사사사, 아! 수고, 아, 백연, 아님 속으로, 꽁뚜개의 힘! 뭐야, 지금. 꽁뚜개의 힘, 다시, 꽁뚜개의 힘! 어, 두두두다. 아이고. <laughs> 아, 저는 한 번에 떨어지고 싶어요. 아이고. 한 번 더 떨어지지. 점프하기 쉽지 않다니까. 두두! 됐다. 지나갑니다. 삼십일 층. 헤어리 점프. 아이고. 그래도 이거는 유행 아니겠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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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죽었다. 아싸. <laughs> 막 죽어요. 허이. 스무는 땅땅 먹는 포. 근데 타키포 이거 유튜브에 보면 유행이던데. 허이. 깍! 친구들도 타키포 이거, 이거 한번 검색해보세요. 이거 한 번에 죽는 거 아니겠죠? 사십삼 층 됐습니다. 사십사 층. 다 레이저 막으면 레이저를 그냥 다 레이저를 레이저에 당하고 어? 에? 어떻게 한 거죠? 응? 투명한 거 뛰어가는데요? 응? 응? 나 왜 모르겠네. 아, 그냥 뛰지 말라고 이거 투명한 거 그냥 달려고 했나? 아, 이거 뭐야? 뭐, 오. 붙어도 점프가 되던데? 야, 야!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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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버드, 아파트 버드, 아파트 버드. 아하, 넌 이것까지 못하구나. 아하. 아하, 친구야, 넌 이걸 못하려고 해? 알, 알꼬마구만. 친구야, 넌 꽁뚱이 힘도 다 못한다란다. 자, 친구야. 아이고. 너무 힘들다. 흑, 흑. 됐다. 오십 층 꽁뚱이 힘. 아이고. 꽁뚱이 힘 너무 힘들다. 두두두두. 아니지롱. 왼쪽이지롱. 야, we know. 페터스, 페터, 냐냐냐. 아이고. 이 오십팔 층은 너무 어렵다니까요. 어? 어? 이거 너무 쉬운데요? 뭐야? 아이고. 야! 아뷰야! 호이, 휘, 휘. 아이고. 떨어질 뻔했어요. 아! 아! 으, 무서워. 아! 으, 야! 해오디 제일 좀 무서운데. 흠. 역시 난 천재니까. 마법사의 승연이었다. 헐, 헐, 아! 뭐야? 헐, 점프 또 하다고? 후. 육십 층, 육십일 층. 멍청이다. 육십삼, 육십사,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칠, 협, 협, 호이. 육십팔. 여기까지 와라. 친구들, 전 여기까지 왔어요. 스테이지 타워가 없. 스테이지, 아이고, 핑크? 아, 핑크 아닙니다. One kill? 아니, one kill이라고요? One kill 조심해요. 아, 한 번에 죽습니다, 이제. 한 번에 죽어요. One kill이라고 한 번에 죽어있는데. 아니, 진짜 한 번에 죽는데요? 어이! 아!
응. 너무 힘들어. 아니, 저 레이저라고 정말 너무 당했나요? 아이고. 응. 어, 이거 너무 힘들어. 이거 너무 힘들어. 아, 여기까지 다 떨어졌다. 아이고. 친구들 이거 너무 레이저가 너무 힘들어요. 무서워. 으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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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번만 맞다. 응? 아, 으, 아, 이거 한 번에 죽는다. 거의 칠십육, 칠십칠, 칠십칠, 칠십팔. 꼭딱지다. 꼭딱지. 아이고. 이게 다 아는 나의 꼭딱지. 갑시다. 아. 실행. 갑시다. 아니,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한 번에 죽는다. 아! 꿀밤. 치, 전 꿀밤밖에 안 나와요. 아, 야, 끼끼야, 진짜. 뭐야? 됐다. 아유, 지구다. 됐다. 떨려. 아, 무서워. 이기고 싶어요, 친구들. 저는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동그라미 해요, 이 점프. 아니, 아니, 친구들 이거 너무 어렵지 않나요? 왜 어디까지 온가? 팔십육 층이네. 아, 승현아, 제발 좀 잘해줘. 지금 못하고 있다던. 아이, 오요. 조회짠. 아이고, 이거 너무 힘든데요? 아이고, 어이없습니다. 아니, 이거 무섭다. 나요, 나이 꼬마 욕한다. 아이고, 친구들, 저는 몸 욕합니다. 어이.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와, 아이고, 아, 아, 어이, 아벼 됐습니다. 응? 꽁뚜기 힘 아니겠죠? 아이고, <laughs> 이거 너무 힘들잖아.
아니. 아, 친구들, 이거 너무 힘드네. 어, 근데 꽁뚝의 힘 아니겠죠? 으아! 왜? 다 빼. 친구들, 이거 다 뺍시다. 저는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건 안 된다. <laughs> 뭐야, 이거? 친구들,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지식. 지식이에요, 이거는. 으아! 다 빼버려! 아, 친구도 너무 힘드네요. 아이, 아이, 호이, 호이. 아니, 얼마 안 남았다고? 아니. 친구들, 이거 뭐 어려운데요. 으악, 으, 으, 무서워. 한 번 죽을 뻔. 다 빼버려! 못하겠다. 부행. 아이고. 레이저에 간 적 없는데요. 허이! 에어, 아마. 너무 무서워요. 어머잖아, 살짝은 죽었는데 죽으라니. 감히 장난 굴사. 어, 원키 조심하려고 했는데 수고. 수고합시다. 전 제작자 이거 구경하겠습니다. 아, 여기 예쁜데요. 제작자 밍을 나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어디다? 네, 꾀꼬다 가는 친구도 없겠죠? 음, 첫 번째 게임은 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고! 음, 뭐뭐 다 빼버려. 아니, 곡딱지, 진, 졌어. 친구들, 저 너무 힘들어요. 오랜만에 이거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친구, 이거 뭐, 뭐죠? <laughs> 잘못했습니다. 자, 친구들. 친구들의 여기는 외국들이 있으니까 저도 외국인이긴 한데 저도 한국인이에요.
아, 너무 예쁜데요? 아이고, 전 죽었습니다. 전 친구들 아무도 모르시 뭐, 죽었습니다. 저는 친구들 죽은 척하면 전 죽었음. 뭐야? <laughs> 나는 죽었습니다. 친구들 아무도 버려, 버려진 사람들 있나 한번 살펴본 거예요. 아니요, 저는 이거, 음, 그 다음 이거요. 그 다음 이렇게 하면 저 누구 친구들이 저 구워 도와줄 거예요. 전 죽었습니다. 아, 친구들 전 사고나 죽는 거 알겠죠? 음. 아, 친구들? 이것도 뭐죠? 아, 이거 너무 신기해. 아이고, 이거? 뭐? 그, 아파트에 다 올라오고 싶어. 우유유유. 저기 좀 봐, 아파트가 엄청 큰데. 비비비비바비바. 맞아. <laughs> 친구들에서 다 째려봐요. 친구들 저를 잘 째려봐요. 저는 몸 째려본대요. 아기예요, 전. 음, 나 아기라고. 어, 친구, 이 친구가 울고 있어요. 친구야. <laughs> 친구야? 너. 남친. 무섭나봐. 응? 이 친구 깨나? 응? 응? 외국입니다. 한국 구합시다, 이렇게. 응? 아, 이거 다 뭐야. 아, 친구들 뭐 아쉽음. 아, 친구들 너무. 저, 누가 좀 도와줄 사람 없나요? 응? 친구들? 어? 어? 너무 신기해요.
와! 친구들. 친구가 저한테 구하는 친구가 거의 없네요. 한 살도 되겠습니다. 비비비비. 저는 죽었습니다. 보세요. 이거 뭐야? 친구들. 저 죽은 것 같아요. 딱 친구 이름으로 옆으로. 딱 친구 옆에 있, 있으겠습니다. 음, 전 죽어서. 그치. 씨, 뭐야? 어, oh no. 아, 이거부터 뭐야? 뭐야? 근데 이 친구 팔이 왜 이러죠? 어, 친구가, 친, 이 친구가, 예, 죽었다고 다섯 살입니다. 아이, 저는 아기 다섯 살. 으, 아파. <laughs> 이것도 뭐야? 음. 아니, 어디 간 거예요? 저도, 저도 뭘 던지고, 아, 저 죽었다고 이거. 어, no, 이렇게 말하는 건데. 알았어요. 아. 아이고. 어. 저는 너무 이 사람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음 게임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 마지막 마지막 게임은 또 바로 삐. 알겠어요. 바로 바로 아주 무서워. 아니, 오랜만에요. 좀비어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비어택 미니건까지 맡았는데요.
권총? 서버에 권총이라서 많이 벌고 싶은데. 저는, 어, 이게 뭐? 어? 저는 저 핸드폰에 저격수 이거 풀린 적 있거든요. 지금 저는 아빠 핸드폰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저는 친구 너무 쉬운데요? 또 공격하겠습니다. 헐. 아, 졌어. 친구들. 한 번에 못한다. 어? 와우. 저는 좀비됐습니다. 아, 친구들. 좀비 더 되겠습니다. 아니, 저 좀비 되고 싶습니다. 아, 친구들 그런데 이거 너무 불안한데요? 보니까, 어, 저 이 침대에 자겠습니다. 이따가 다 소개합시다. 음, 아침! 아, 아침이다. 아, 그래서 오늘 무서워. 왜 이렇게 집이 왜 콩콩하지? 아, 그러니까? 어, 이상한 소리가 나. 밖에 옷 입고 가야겠다. 슈! 응? 어, 좀비 온다. 칼 들고 가야겠다. 왜 가자. 아. 일단 좀비도. 아. 아. 친구들. 아. 아. 다시 시민으로 됐습니다. 저 이제 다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아, 친구들.
아린입니다. 아, 저는 집에 있겠습니다. 자, 친구들 하죠. 빨리 가겠습니다. 전 빨리 집에 가겠습니다. 아, 죽었습니다. 힘들어. 일단 숨어요. 어. 아, 저는 음, 혼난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조금만 끝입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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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으, 멋있다네. 일사, 원리슬리요. 좀비가 올 때까지 저는 여기에 자겠습니다. 아침이다! 으아! 좀비! 좀비다! 좀비가 다가온다! 으아! 일단 숨어야 돼. 으아! 좀비! 좀비가 온다. 으아! 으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이구. <laughs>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내일은 좋은 영상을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잉. 빙.